매매교환일 경우 거래계약 5천 이상 2억 미만은 1천분의 5이며 한도액은 80만 원이다. 그럼 1천분의 5 곱하기 0.5죠. 그러면 0.5를 때리게 되면 75만 원. 한도액 범위로 들어왔죠? 쌍방이었죠? 그러면 150만 원. 정답 3번이었습니다. 문제 없죠? 제시된 한도액은 일방 한도액고 우리는 지금 요율체계가 일방 한도액표죠 지금. 그러니까 제시된 건 한도액은 일방 한도입니다. 그러니까 계산된 금액이 75만 원 나왔기 때문에 80만 원 범위 내에 들어왔죠 지금. 그러니까 75만 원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쌍방이니까 150만 원이 되는 겁니다. 80만 원 치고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거? 자, 그럼 9번 문제 내려갑니다. 매매대금이 1억 9천만 원인 단독주택과 매매대금이 2억 1천만 원인 아파트를 교환하기로 하는 부동산 거래계약이 성립된 경우 개공사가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의 총액은, 개공이 받을 수 있는 총액을 물어봤죠? 쌍방이에요, 일방이에요? 쌍방. 그럼 곱하기 2 해놓고 시작합니다. 그러면 거래금액은 지금 교환이니까 큰 것 기준이죠? 2억 1천만 원. 그럼 이거 물건이 뭐였어요? 아파트였습니다. 주택이었죠? 그럼 제시된 요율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5천만 원 이상 2억 미만은 1천분의 5고 2억 이상 6억 미만인 경우는 1억 1천분의 4예요. 그럼 몇 프로? 0.4%. 그럼 84만 원. 맞죠? 쌍방입니다. 168만 원. 이게 정답 5번이었어요. 자, 그러면 대표 유형 또 갑니다. 이건 18회 기출문제였어요. 주택임대차 중개에서 개업공사 갑이 임차인 을에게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의 최고 한도액은, 이거 일방이죠. 그럼 임차인한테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물었죠. 그럼 계산된 금액이 정답이에요. 그럼 이제 거래금액 따지는데 보증금 3천에 월세 30이에요. 그럼 이거 합산 거래금액 얼마 나와요? 6천. 3천 더하기 월세 30 곱하기 100이죠. 딱 6천 나왔습니다. 그럼 5천만 원 미만 거래 아니에요. 자, 그럼 물건의 종류가 이게 뭐예요? 주택이었죠. 주택이니까 조례 적용하는 거 맞죠? 조례 적용합니다. 그럼 지금 5천 이상 1억 미만입니다. 그러면 요율은 0.4%. 한도액은 30만 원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0.4% 때리게 되면 24만 원 나왔죠? 이거 일방 한도였죠 지금? 한도액 범위에 들어왔죠? 정답 얼마? 24만 원. 그래서 정답 4번이었습니다. 자, 그럼 10번 문제 내려갑니다. 다음의 아파트 분양권 전매 중개에서 개업공사가 전매자에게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는 얼마냐? 자, 이거 쌍방입니까? 일방입니까?
전매자에게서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는 그랬죠? 그럼 전매자라면 판 사람을 얘기하겠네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일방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방으로 봐야 되고요. 그럼 거래금액 산정해야 돼요. 총 분양가 5억이었고 계약금조로 분양가의 10% 납부하려 했습니다. 그럼 계약금이 10% 나갔다는 얘기죠? 10% 나갔고 그럼 5천만 원 나갔네요. 그 다음에 중도금은 분양가의 10%씩 3회 납부하려 했대요. 그럼 이거 분양가가 5억이었으니까 5천씩 3회니까 1억 5천 됐죠? 그러면 계약금은 5천, 이미 납부한 중도금 1억 5천, 여기에 프리미엄이 지금 1억 있죠? 그럼 거래금이 얼마? 3억이에요. 3억이고 지금 물건의 종류는 아파트였죠? 아파트 분양권이었습니다. 그럼 주택률 정하는 거 맞죠? 0.4%. 한도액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0.4% 때리면 120만 원 나오는 거죠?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1번 문제 가죠. 개업공사가 1층 상가를 보증금 5천만 원, 월 100만 원으로 1년간 임대차 계약을 중개하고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 총액은, 자, 이거 쌍방 일방이에요. 쌍방이다. 중개보수 총액하고 물어봤죠? 그러면 쌍방입니다. 곱하기 2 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거래금액. 지금 보증금 5천에 월 100만 원이죠? 1억 5천, 1억 5천이고, 그럼 이거 요율 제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택이 아닌 물건에 대해서는 요율 제시가 없습니다. OP, 상가, 토지, 입광공은 요율 제시가 없어요. 그러니까 0. 몇 프로? 9%. 그럼 135만 원 계산됩니다. 이거 쌍방이었죠? 270만 원이에요. 정답 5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12번 문제 들어갑니다. 이건 20회 기출문제였습니다. 개공사가 다음과 같이 서울특별시 소재 주택의 임대차를 중개했을 경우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의 최고 한도액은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자, 그럼 중개보수의 최고 한도액 물어봤으니까 쌍방 일방이에요? 역시 쌍방이다. 그럼 곱하기 2 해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거래금액 산정하는데 계약기간 2년이었고 보증금 1,500에 월차임 30이에요. 그럼 얼른 계산해도 이거 5천만 원 미만이죠? 그러면 1,500 더하기 30 곱하기 70이죠? 1,500만 원 더하기 30 곱하기 70. 그럼 이거 2,100 나오죠? 그럼 합산하면 3,600이 나와요. 거래금액이. 자, 그럼 물건이 지금 뭐였어요, 이거? 주택이었죠? 그럼 조례 적용하는 거 맞죠? 그러면 5천만 원 미만은 0.5%, 한도액 20만 원이죠? 그러면 곱하기 0.5입니다. 그러면 18만 원 나오죠? 한도액 20만 원 범위 내에 들어왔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얼마? 36만 원. 정답 4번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럼 중개보수 계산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중개보수 계산 문제는 꼭 명심하세요. 쌍방이냐 일방이냐 정해놓고 그 다음 거래금액 5천만 원 미만 거래 꼭 반영해줘야 됩니다. 월세 곱하기 70으로. 그 다음에 물건의 종류 꼭 구분하세요. 상가인지 토지인지 주택인지 구분하시고 한도액 제시되면 한도액 정확히 적용하시고요. 그래서 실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156조 개업공사 간의 상호 협력이 나오는데 잠깐만요. 이게 방송사고입니다. 자, 그러면 그 개업공사 간의 상호 협력인데 협회가 지금 나오고 있죠. 자, 그러니까 요약집 협회로 돌아갑니다. 협회에 대해서는 요약집 71쪽이에요. 자, 협회에 대한 부분인데 이건 매회 출제입니다. 무조건. 그럼 협회 현행법상 지금 제도인데 협회는 우리 개공이 설립해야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임의설립주의죠. 그다음에 반드시 개설등록하면 가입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임의가입주의고, 그다음에 현재 지금 협회가 두 개가 설립돼 있죠. 더 생길 수도 있다. 단일협회제가 아니에요. 복수협회제로 합니다. 그래서 임의 설립에 임의가입에 복수협회제로 한다. 다음에 우리 협회는요, 법인으로 한다 그랬어요. 그럼 협회는 법인인데 영리법인, 비영리법인? 당연히 비영리법이고 사람이 모인 단체죠. 그러니까 사단법인이에요. 그러면 원래 비영리법인은 민법이 규율하거든요. 그러면 민법, 우리 법에 협회에 관한 규정이 없다. 그럼 민법 중 사단법인 규정을 준용합니다. 이것도 기출에서 말이에요. 뭐 조합 규정을 준용한다, 재단법인 규정을 준용한다, 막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단법인 규정을 당연히 준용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협회는 설립할 때 국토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 설립하고 있죠. 그러니까 인가를 받아 설립하는데 우리 법인 설립할 때 준칙주의, 허가주의, 특허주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인가예요, 우리는. 그래서 인가는 재량권이 없는 행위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그러면 만약에 설립요건을 맞춰서 인가 신청 들어갔어요. 국토부 장관이 재량권 행사에서 거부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인가주의를 취하고 있다. 이게 왜 특이하냐면요. 우리 협회가 비영리법인이라고 그랬죠? 그럼 비영리법인은 민법이 규율한다 그랬죠, 원래? 영리법인은 상법이 규율해요. 그럼 비영리법인을 설립할 때요, 민법에서는 허가주의를 취하고 있어요. 허가주의. 근데 우리는 비영리 협회가 비영리법인이면서 뭐라고요, 지금? 인가주의를 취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참고입니다. 협회는 사법인이에요. 공법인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법이라는 것은 공사 같은 거 생각하면 되는데, 정부에서 출연을 했거나 또는 정부에서 임원을 임명하면은 이걸 공법인이라고 그래요. 근데 우린 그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법인이고, 그러나 사법인이지만 사익법인일까요? 공익법인일까요? 공익법인이에요. 그래서 중개제도의 연구 개선, 이거 공익을 위한 단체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협회는 다 공익법인이에요. 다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참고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설립 절차 꼭 이해하고 있어야 되죠. 숫자가 나오니까. 그럼 협회 설립할 때 일단 정관장